중국하고 해서 아시아적, 동아시아적, 동본적 민보문화를 가지고 우리 민보문화적인 영화 내지 영상 이것들을 전통적인 것들을 교육신 보편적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지. 그래갖고 해고 그래갖고 이제 그걸 키우려고 했는데 아니요, 일본하고 중국하고 싸움난 것이 임진난은 사망 것을 만들어갖고 중국하고 일본하고 싸움난 뒤 한국이 이제 땅 빌려준 형식으로 쳐갖고 요놈을 갖고 지금 광주 국제영화를 거기다가 마당에 깔아갖고 희생물을 만들어 보려고 누구고 누구고 짜갖고 장난쳐갖고 나를 거기다 올려갖고 나를 뒤통수 파본다고. 그러고 나서 나도 깨지고 자기들도 깨지고 그래서 그 문제를 중국 국제영화제 이사장인 사비가 나한테 연락을 했어요. 형님 이 일 형님 앞장섰어? 나는 모르는 일이고 나는 그리고 영화 찍고 것은 관심 많고 영화제를 통해서 문화교류를 해줍니다. 그러면 형님이 한계 지키셔. 요 지금 장난 엄청난 지금 중국하고 일본하고 연결시켜가지고 한국 상해 사이에 넣어서 희생시켜갖고 뭐 해보려고 지금 장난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하고 있는 형님 주변에 있는 태물이 그 장난치고 있습니다. 그래 깜짝 놀랐지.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나는 이제 뭐냐 다시 그러면 그 아까 문화교류 제재만은 보존해보란다고 했는데 이미 그 사람들하고 짜갖고 이미 내가 뒤통수를 맞아버렸어요. 그것이. 나 뒤통수 쳐버린 데는 그동안에 그래서 당시 광주시장을 했던 박모,
예.
그리고 또 이모, 아니 강모 그런 사람들이 다 연결돼 있어갖고 나를 쳐봤단 말이에요. 다시 조금만 시간 다 되었지만 그래도 한 그릇 나가 그 대보자.
예.
그래서 강유가 그다음 볼랍니다. 강유가 간피 방금 얘기했던 초주가 써왔던 그 내용을 다 보고 나서 대노왈 화가 났죠. 크게 화를 내서 한 말이 차는 부유지 논냐. 이것이야말로 썩은 선비들, 이론 좋아하는 선비들이 하는 얘기다. 부유지 논이다. 그리고는 척지우지 땅바닥에다가 그 초주가 보냈던 자기 나름대로 초주를 짧은 그래 얼마나 정성스레 쓴 것이 보죠. 이것을 땅바닥에다 던져버렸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는 난 내 식으로 해. 그래갖고 수 곧바로 이어서 제천병 사천성에 있는 군대를 제와 들까 들지다 그 모아더라고. 그래서 제천병 내하여서 취중원, 중원 쳐들어가자. 그래갖고 중원으로 끌고 갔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는 누가 있었냐 그러면은, 네, 그리고 나서 문 부첨 말, 그리고 천병 훈련시키고 끌고 가는 데에 있어서 현장에 있는 장수가 부첨입니다. 부첨한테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공 도지 가출하지. 도는 여기서는 아까 탁이나 도나 마찬가지였습니다만 해야 한다고 했다. 이 공, 당신이 당신의 의견에 따라서 생각해 보자면 당신이 공이 이 공이 탁지하면 헤아려 보자면 가출하지 어느 지역으로 군대가 밀고 나가면 쓰겠는가 그거 물었다. 그러니까 작첨이 부첨이 하는 말이 왈 위가 둔 양초 할 때는 위나라에서는 군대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이라 한다거나 말들이 먹을 수 있는 꼴들을 풀을 어디다 두냐 그러면은 놔두는 곳이 둔 양초 두는 곳이 계제장성이다. 그러면 높은 산봉대기에 있는 장성 위에다가 거기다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그건 다시 말해 장성이고 그 입구 개를 보면 올라가도 못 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금, 가경치, 낙곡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장성에 있으니까 장성은 만약에 우리가 지금 장성은 군대도 별로 없고 아무도 몰라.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가입 경은 곧바로 갈 경자죠.
지름길.
곧 경치 낙곡 제일 처음에 남쪽에서 올라가는 낙곡으로부터서 장성을 취하고 낙곡을 가히 낙곡으로서 강성을 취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도는 탁이 아니라 도 심령 혹은 심양 그 심 깊을 심자 심령 이렇게 움팍 패여 있는 산골짜기죠. 그렇게 움팍 들어가 있는 골짜기를 그 도 건너서 직도 장성 그 역만 심령만 건너면 그 다음에 바로 장성 말장성 쪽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령 직도 장성 장성에 올라가고 가고 그래서 만약에 거기다가 선소 양초 군대가 먹여야 할 꼴이란다거나 양식을 꼬실라 그러면 먼저 불질러 버리고 그렇게 되면 그쪽 군대들이 이 동원할 수 있는 분량이 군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불질러 본 다음에 연후에 직취 진천. 그러면 이제 군대들이 동원해 갈 수가 없다. 그럴 때는 아까 말한 장성에서 남쪽으로 바로 내려오면 그거가 진천이 있단 말이에요. 이 지도 지난번에 봤으니까 볼 때.
바로 장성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진천이 있어. 그렇게 직도 진천, 바로 진천에 도달하게 될 수가 있다. 직치 진천. 진천 밑에가 보면, 지도 보면 진천 밑에가 보면 아까 뭔 도시가 있었지? 진천 밑에가 보면은 천수가 있고, 천수 밑에가 보면은 진시황이 만들었던 수도인 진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위에서 보자면 금성 쪽에서부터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되죠. 금성에서 내려와 갖고 그 다음에 진천으로 내려와 갖고 천수 진주를 점령해 버리게 되면 진주에서 바로 안쪽으로 쳐들어가면, 동쪽으로 쳐들어가면 장안이 있고, 장안 좀 쳐들어가면 낙양이 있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바로 진천을 통해서 바로 중국 본부를 먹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즉 중원이 지일 가득이라. 그러면 바로 중원, 아까 말한 서울 있고 양자강, 아니 황하의 우측에 있는 중국 중심부가 중원이 지일 손가락으로 날짜를 헤아리면 지일이에요. 손가락 헤아리면 닷새 안에 혹은 열흘 안에 그 말이에요. 닷새 안에 열흘 안에 다 먹어볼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가득이다. 그러니까 강유가 와 그 말을 듣고 나서 공지견이 그대의 생각이 여오 오게 내가 내 생각하고 암 합이야. 속으로는 은근히 속으로 내 암은 속이나 아니면 내용에서 그 입이는 내용으로 봐서는 합 똑같네. 그 당신 생각하고 내 생각하고 똑같구만. 그대가 내 마음하고 똑같네. 그 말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즉 제병 곧 군대를 일으켜 가지고 치 낙곡 그 다음에 낙곡을 쳐들어갔다. 낙곡을 취해갖고 그 다음에 침령을 건너갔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망장성이에 말장성이자 주요 부분 먹으러 갔다 그 말입니다. 시간이 12가 넘어버렸는데 오늘 저로서는 너무 진도가 안 나가 죄송합니다만 나 실은 어제 저녁에 새벽에 거의 잠 안 자고 어디까지 했냐 그러면 여기 지금 12장 112장 거의 다 쓴 내고 잤어.
예. 여기까지 합시다.
새벽에 잤어. 새벽에 한숨 한 30분이나 잤을 것입니다. 그 열심히 지금 하고 재미가 났는데 그런데 생각하다 보니까 앞에 설명하다 보니까 뒤에 부분에서 앞에 있죠. 아까 말하자면 그 이 구국론이라고 하는 내용에 그 다시 말하면 국이라고 하면 국이라고 하면 나라의 원수가 된단 말인데 백성 원수가 된단 말입니다.
예.
백성을 해코자하고 나라를 해코자 하는 이론이란 말이에요. 해가 되는 이론을 바로 그 대목의 뜻을 오늘 좀 제가 좀 저 나름대로 이것은 짧게 문장은 짧지만 제 속으로서는 그 삼국지 안에 들어있는 모든 전략 전술적 의미가 그냥 다 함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거에 하면 처음에는 그 헤겔 변증법 입장에서 첫째 제1명분이 주명분이 지도인데 변증법적으로 발전하면 두 번째는 반명제가 나오게 된다. 반명제는 그 다음에 또 반명제에 또 반명제가 나왔고 그래서 싸움하다 보면 나중에 명제끼리 충돌이 이루어진다. 그로 인해서 엄청난 혼란이 나중에 난다. 그러다 보면 반드시 그때 뭐냐, 한 번 주도권 잡은 명분은 또 쓰고 거꾸로 해본단 말이야. 이 대목에 대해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를 설명했다. 그럼 마지막이 뭐냐, 정반의 합은 뭐냐, 여러 개의 요소가 전부 1, 2, 3차원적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다차원적으로 결합되어 가지고 합쳐진다. 근데 결론은 뭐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아까 구스타프 라드부르가 설명했던 대로 뭐냐, 다차원적 공존의 이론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대목을 하나 원리가 지배해야 한다. 그런 이론 갖고는 안 된다. 그런 점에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오늘날에 와서는 기독교가 주님의 음성만 가지고 다차원, 1차원적 방법 갖고 세계 통합하던 시대는 좀 흔들리지 않냐. 그런다면 그 이론이 바로 현재 지금 프란시스코 교황에 의해서 보자면 다 모든 것을 포용하는 대화합 사랑으로 통합하려고 하죠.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유럽이 나왔던 교황이 지배했던 시대가 끝나고 지금은 아르헨티나에서 나왔던 프란시스코 교황이 바로 천하를 지금 기독교를 통해 통합하려고 하는데, 기독교를 통해서 통합하려는 것보다는 인간들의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다시 말해 사랑을 통해서 통합한 방향을 철저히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어떤 점에서는 새로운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한국 기독교들이 지금 옛날식 방법만 갖고 설명할 때가 아니고 프란시스코 교황이 새로운 시대의 인류 화합을 내세우고 있는 뜻을 현재 다원적인 다차원적인 종교와 결합해갖고 접근해가는 방법을 볼 때가 됐겠냐. 그런 차원의 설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 변증법 이 헤겔 변증법 이론은 오늘날에 와서는 더 철저하게 정반 하부 개념 속에가 다차원적 하부 개념이 들어있다는 사실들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때는 내가 변증법 이론도 좀 연구를 하려고 했는데 다 잊어버리고 나니까 이제 다 끊어져 갖고 머리가 바가지하고 그러는데 생각해보면 이것이라도 좀 남아서 진도는 못 나갔습니다. 이 중요한 이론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세계사 담당하는 문제 해결해 가는 방법에서 다차원적 요소가 어떻게 결합되어 있느냐 하는 문제에 관한 생각을 버리지 않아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